좀 이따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럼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 일단 여기서 이, 이 상황에서 지금 이것만 남은 상황에서 측정 변수만 남은 상황에서 요거 어, select data file, 즉 파일을 불러옵니다. SPSS 데이터를 불러옵니다. 네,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file name, file name 있죠? 이거 클릭해 주시고 어디서 가져와야 됩니까? 어, 저희 좀 바탕화면에다가 그 여기 SPSS 기초 특강 하지만 결측치를 삭제한 파일이죠. 이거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열기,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이제 SPSS 데이터 파일이 적용이 됐어요. 이제 불러왔고요. 이제 여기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요거 아파트 같이 생긴 거 있죠? 아파트 같이 생긴 거 이거 클릭해 줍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요런 식으로 그 안에 있는 변수들 다 나오게 됩니다. 이거 하실 때 먼저 그 전에 다 저, 물론 저장을 하셔야 돼요. 저장 다 된 다음에 그래야지 이제 적용이 됩니다. 먼저 자아존중감입니다. 자아존중감. 자아존중감 이게 쭉쭉쭉쭉 내리니까 여기 있네요. 그럼 이걸 어떻게 되냐면 끌어다가 이렇게 클릭해서 끌어다가 여기 넣고, 클릭해서 끌어다가 여기 넣고, 클릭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어, 굉장히 귀찮은 일이죠. 어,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수작업으로 해야 됩니다. 수작업으로 이렇게 어, 각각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다가 이렇게 아, 갑자기 손이 떨려서 뭐 여기, 여기, 놔, 여기 놔두는 거야. 이렇게. 어, 이거 뭐야? 엉뚱한 데 놔뒀잖아요. 이것은 지금 이제 X 누르셔서 삭제 해주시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 팔은 여기고요. 이 구는 여기, 이 십은 여기입니다. 삶의 만족도는 여기 있네요. 삶의 만족도 이렇게. 근데 딱 봐도 지금 어떻습니까? 좀 굉장히 이뻐 보이지 않죠? 굉장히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아, 그만큼 이게 이쁘게 그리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좀 참고적으로 아시고, 우울입니다. 우울. 우울 한번 넣어볼까요? 우울 일, 그 다음에 우울 이를 넣으려고 하는데 아, 잘 안 돼요. 왜냐면 이, 여기 이게 있어서 잘 안 들어가집니다. 지금 빨간 선이 딱 이렇게 아우, 넣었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쉽지가 않아요. 이거 어떻게 되지? 요거, 요거 rotate. Rotate를 이제 눌러서 하면은 돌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삼, 이, 사, 아, 우울 사, 어, 우울 오, 우울 육, 우울 칠, 우울 팔, 우울 구, 우울 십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rotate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지금 딱 보니까 어떻습니까? 굉장히 이쁘지 않죠? 어, 이거 뭐야? 근데 다 이렇게 보통 이렇게 다 이렇게 그리세요. 다 이렇게 그리, 그리십니다. 근데 아, 근데 이게 딱 보니까 영 이쁘지가 않아요. 근데 이, 나 왜 이렇게 길게 나오는 겁니까? 이거 뭐, 왜, 뭔데 자아존중감 일 번 아닙니까? 맞아요. 맞는데 이것 때문에 그래요. 이거 레이블. 레이블에서 이렇게 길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나오는 겁니다. 이것을 지워주시거나 그래도 물론 이쁘지 않을 거예요. 이 칸이 조금해서. 근데 이걸 좀 하는 방법이 있, 있긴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더블 클릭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요거 여기 variable label 있거든요. 이걸 지울 수도 있죠. 지우면 이거 없어지게 됩니다. 근데 뭐 그냥 어차피 이걸로 이쁘게 그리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놔두시기 바랍니다.